치카치카. 어, 맞아 맞아. 삐. 자, 열어보자, 지유. 짜잔. 이게 뭐예요, 지유?
뭐야?
어, 보자, 이거 보자. 이거부터 먼저 보자. 이건 장난감, 이건 인형 같은데? 어?
어?
어.
<laughs> 뭐야, 뭐라 적혀있어?
<laughs> 치카치카 강아지.
치카치카 강아지. 아, 이번 달은 이 닦기 습관 형성하는 날인가 봐.
음, 이것도 봐봐. 이것도 책이 있고, 이거는 노래하는 칫솔이다, 지유. 이거 봐, 지유. 노래하는 칫솔이래.
오, 우와.
어, 온 해서 어, 이 건전지를 넣어야 되는 것 같다.
어. 잘 됐다.
지유, 지유, 치카치카 해보자.
지유, 지유 요즘 치카치카 안 하려고 하는데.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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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치카 하는 거야, 지유. 자, 치카치카 해보세요. 치카치카. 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아, 지금 똑똑해, 역시. 이건 뭐지? 그러니까 설명서, 설명서고, 이거는 버리면 되고, 이거 치카치카 노래하는 칫솔.
아, 어떻게 사용하는지 설명서인가 봐. 음.
이거랑, 아, <laughs> 아, 이건 책이네, 그냥.
응. 책 이따가 읽어줘야겠다.
음, 책이고. 자, 두 번째 박스. 자, 이건 뭘까요? 색깔 친구들과 자동차.
음.
음.
지유 이거 되게 좋아하네. 음. <laughs>
이거 뭐야? 색깔 친구들과 자동차래, 지유. 어, 색깔 친구 한 번밖에 없다, 맞지? 아, 이거 조립해야 된다. 아빠가 조립해줄게. 음, 색깔이 세 개가 있는데 우린 빨간색을 받았었지.
다른 거는 뭐 있는지 보여줘.
빨간색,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인데 우리는, 아, 나머지는 책.
그거 말고 저 안에. 책이에요? 어.
다 책. 코비랑 나랑, 코비랑 나랑. 아, 이거 이 키재기 있네. 뭐 이게, 이게, 이게 있나 보네. 이게, 이게 이걸로 갖고 노는 거. 어?
아, 뭐 그걸로 막 하고 노나 보다.
이게 있던 거 같은데.
음.
지금 치카치카 하세요. 치카치카.
치카치카 하는 중이에요? 지우, 치카치카 한 번 더 하세요. 치카치카. <laughs> 이럴 때 엄청 잘하네, 지우. 식을 때 맨날 안 하면서. 어?
씻을 때 치카치카 이제 잘하기 약속.
지우, 치카치카 잘할 거예요? 지우, 치카치카 한번 하세요. 치카치카.
작은
아.
치카치카.
다 먹었어?
아, 생각보다 집에 짐이 너무 많아요.
우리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아, 이 짐들을 어떡해. 뭘 해도 정리가 안 되는 이 너저분한 느낌. 너무 싫습니다.
지우 신기해서? 신기하다.
그리고 요미 차트는 이쪽으로. 너 거기서 뭐해? 나가고 싶어? 음, 지우야, 근데 밖에 비 와가지고 오늘은 못 나가는데. 쟤 나가고 싶어서 계속 문 잡고 있어. 쟤 좋아?
좋아요.
엘리베이터만 타도 이렇게 좋아해?
<laughs> 아빠 좋아요. 자, 아빠 일로 와. 어, 예? 예?
<laughs>
똑똑한 녀석.
가자! 미안해.
어, 지우야, 기아가도 열리네 이거.
<laughs> 그러게.
일부러 안 열어줄래 했는데. 지우, 으쓱 으쓱. <laughs>
일곱 시 오십삼 분.
어? 불 켜졌다. 여섯 시까지 지우개 사용해라.
응? 불 켜졌다. 잠시 들어가 볼까?
근데 안 되는데 십팔 시까지.
지우야? <laughs> 지우 놀고 싶어 하는데? 잠시만, 잠시만 넣어보자, 우리도.
지우, 지우, 이거 봐. 지우, 지우, 지우.
좋아하네?
재훈이 왔을 때는 엄청 많더라고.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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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늘, 오늘 끝.
지우 마감했대.
오늘 끝. 응, 끝났어, 끝났어. 우리 가야 돼. 우리 가야 된대. 끝났대. 끝났어. 오늘 끝. 오늘 끝. 들어가, 들어가.
아쉬워서 계속 돌아본다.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어, 안녕하세요. <laughs> 잘했어. 맛있어? 어? 입 찢어지겠다. 아유, 귀여워.
옥수수랑 보리차랑 둘이 섞어. 어?
네.
반반?
네.
반반 무만이? 그거 이모살에 찍어도 된대? 여권 사진은 뭐 함부로 찍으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기가 뭐 찍어도 나오네.
지우 여기.
여기 보세요. 위로. 위로 깎음. 윤지야. 어, 그렇게, 그렇게 일어서면 안 되는데. 어, 똑바로 앉아봐. 똑바로 앉아봐. 똑바로 앉아보세요. 응. 손가락 떼고, 손가락 빼고. 지금, 삐.
삐. 삐. 삐.
손은 내려야 되는데.
삐.
손은 내리고.
삐.
삐. 눈은, 눈은 위로 봐야 되는데.
야, 찍어라, 언제 막 찍어라. 이 눈 그렇게 할 수가 없다. 꼭 정 가운데 찍었어, 가운데. 됐다.
요거 아니면 요거. 요거로 해야겠다. 오케이.
야, 일로 일로 와. 아빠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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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음, 이 뽀뽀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뽀뽀를 팔아? 어때? 뽀뽀, 뽀뽀. 음. 앉아서.
응?
집 정리 좀 해야지. 집 정리는 게 나도 좀 해야 되는 거야. 십만 오천 원. 차량비?
응.
씨, 뭐 들고 와? 니 베개 들고 왜 글로 가? 어? 그것도 빨 거야? 그건 안 빨아, 지우야. 다시 갖다 놔, 갖다 놔. 어? 아니야, 빠는 거 아니야.
<laughs> 머리.
아유, 아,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어, 알겠다, 알겠다. 어, 알겠다, 알겠다. 음, 어, 알겠다, 알겠다. 음, 어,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음.
지유가 왜 이렇게 아빠 껌딱지가 됐지? 머리 봐.
잠오지 너.
잠오지 너.
빨리 씻자.
들어가세요. 첫 등원 시키니까 어때요?
아무 느낌 없네.
아련하게 보내더만.
아, 사회생활 하려면 다 그렇게 커야 한다.
맛있게 먹어. 어?
오, 얼마야?
여권 본인 거 맞으세요? 무연님 여권 가져왔어요, 홍무연님. 이거 맞지요? 이거.
자, 뭐야, 뭐야. 이건 너?
옳지. 나구. 오, 나구. 숟가락이지? 여기 없다. 벌써 빼요? 나구? 하나, 둘, 셋, 넷.
나
코? 파란 공이 안 나온다. 아, 이렇게도 넣을 수 있지, 그치? 다시 넣고, 짜잔! 있다! 오이? 여기요. 넣고, 닫았다. 다 했다. 아, 있다. 어, 어이? 어디 갔지? 짜잔! 어, 어, 어. 넣고, 다 했어요. 자, 우리 돌돌돌돌 말아요. 매트를 말아요. 톡.
안 되죠, 치면. 이걸 놔봐, 놓고 해봐. 아이고, 또, 또 끊어 먹었어. 자, 진짜 사는 게 쉽지가 않다, 맞지?
아, 지유가 거의 다 먹었네.
음.